자, 록바이슨 가지고 싶은 사람 있어요?
저요. 록바이슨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져요 그냥.
나 아무거나 날라고 그냥.
하. 자, 슈가는 메탈 드레이거.
어, 저, 저 이거 하겠습니다. 형, 록바이슨 할래요?
jungkook아, jungkook아 이거 하고 내가 록바이슨 할게.
어! 좋다.
아, 아, 이 디테일 보이십니까?
만들기나 하세요.
네. 아니, 이 형은 진짜 웃긴 게 혼자 투덜투덜 다거리면서 제일 열심히 한다니까요?
원래? 뭐, 뭐야, 뭐예요, 뭐예요? 형, 뭐예요?
얘 안 떨어지는데?
이거, 이거 너무 세게 꽂으면 안 돼요. 그거.
아, 그래? 알죠. 철팽이랑 해가지고 이렇게 이거.
아, 나, 나 때는 말이야 나왔다.
나 때는
나 때는 말이야.
야, 뭐야 이거?
뭐 한번 땡겨볼까요?
야, 뭐야, 너 팽이 뭐야?
공
뭐야, 뭐야?
야, 빙인 줄 알았어.
공 안 오는데? 가라! 가라!
야, 불량이네 이거. 대충 했네 조리.
뭐, 왜 딱 얘도 돌고 있고. 야, 원래 이런 겁니다, 형님.
야, 분신술이야?
네.
야, 오늘
지민 씨.
어, 저는 저는
시켜주세요.
빅맥입니다.
조용히 하시죠.
네.
록바이슨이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저와 좀 정이 많아요.
록바이슨. 정이 벌써 생겼어요.
네. 많은 시간을 오래 함께해서
많은 시간을 함께했구나.
네.
어, 본 경기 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
자, 자 드디어 자, 드디어 비밀 병기가 나왔어요.
자, 빙 나왔습니다.
빙
비밀 병기.
제가 다시 재조립했습니다.
와, 진짜 거짓말.
재조립한 이름 뭐죠?
김태형 이 호.
김태형 이 호. 김태형 이 호와 이름 네.
록바이슨이요. 록바이슨. 아, 빙 아니요, 록바이슨입니다. 록바이슨.
록맥. 자,
잠시만요. 이거는 또 중요한 게 좀 돌려줘야 돼요.
그것도요?
아, 이건 비쉘 할게요.
어, 됐습니다.
비쉘.
비쉘.
자, 비쉘과 지맥.
됐습니다.
자, 쓰리, 투, 원, go shoot! 오,
바로 튕겨나가네.
아니, 뭐, 왜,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아니, 얘 바로 튕겨나갔어, 이거는.
록바이슨! 나와라, 록바이슨! 나도 하고 싶어.
사제
센터 밀어내죠?
야, 밀어내고 있어요. 아, 야,
진짜 세.
세다.
들어와, 들어와. 나이스!
자, 자.
그만해, 록바이슨.
록바이슨 저리 가세요.
그만해, 록바이슨.
나와라,
자, 록바이슨 저리 가세요.
미안이 마치
록바이슨 이름이
나, 나. 뭔가 교체죠? 형 쉘이 부품을 네, 부품을 바꾸고
부품 교체요?
어, 하이브리드?
싶답니다.
하이브리드?
아니, 저 금박을
이거는 필살기.
드락슨 그만하세요.
드락슨이라니.
그만 놔줘라.
저리 가세요, 드락슨.
그만 놔줘라.
록바이슨. 자, 비쉘. 비쉘 안정적이에요.
유리해요.
아니, 근데 야,
어, 근데 와, 너무 세다. 와, 드락슨 진짜 세다.
너무 세다.
들어와, 채가 최종병기야, 최종병기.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아,
밑에서, 밑에서 파면, 밑에서 파면.
아.
록바이슨!
어, 록바이슨인데 이겼어요. 록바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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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록바이슨!
록바이슨의 승리!
아, 록바이슨은 록바이슨 왜 이름도 록바이슨인가요?
록바이슨.
일 등 서세요, 일 등. 일 등이요. 자, 이...
와, 너무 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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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작. 록바이슨.
오. 어우, 야, jungkook이.
록바이슨.
야.
어, 잘 참다.
잘하는데?
뭐야, 오래 뜨는데?
록바이슨.
야, 이게 신기하게 막 돈다.
어, 이게 돈 이게 이게 공이니까 이게.
이게 각자마다 좀 틀린 것 같아.
지구는 돈다.
어, 맞다.
자, 지민 십구 점 공사.
어, 잘한다.
오케이. 시작. 착.
왜, 왜 시작만 했어, 왜?
아, 찾아왔다 그 기운이.
록바이슨이 우리에게 왔어.
록바이슨이 찾아왔어요.
나가! 록바이슨.
자, 준비.
오늘 하루 로, 록바이슨 때부터 재밌었습니다. 오늘.
오늘 록바이슨 때문에 지민 씨 아. 때문에 오늘 하루 즐거웠습니다. 지민 씨 마무리해 주시죠.
아, 네, 록바이슨으로 딱 사행시 딱 하겠습니다.
록바이슨 사행시.
들어오세요.
좋습니다. 자, 록!
록바이슨부터 오늘 하루 즐거우셨나요, 여러분?
바!
바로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 하루가 즐거울 수 있었습니다.
이!
아, 이번 달방도 즐거웠고요. 저희는 다음 발, 달방부터도 계속됩니다.
승!
사랑한다!
아, 좋아요.